우리 이사야 6장 8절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때 나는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음성을 들었다. 내가 누구를 보낼까? 누가 우리를 대신하여 갈 것인가? 내가 아뢰었다. 제가 여기에 있습니다. 저를 보내어 주십시오. 주십시오. 자, 여러분 이 왕이 누구라고 했었죠? 네? 웃시야. 이마에 나병이 났었죠? 왜 나병이 났었죠? 웃시야는 원래 웃시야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아버님이 같이 살아계실 때는 그 행위가 정직했어요. 그리고 그의 곁에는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가르쳐주는 스가랴라는 사람이 있었을 때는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잘 살았어요. 그런데 아버지와 스가랴가 없어지자, 그 전에 그렇게 말씀을 잘 따랐을 때는 전쟁도 승리하고요. 그리고 잘 먹고 잘 사는 나라가 됐어요. 그런데 웃시야 왕은 힘이 세어지면서 어떻게 되었을까요? 근육이 늘어났을까요? 교만하게 되었더니, 교만하게 되어서 드디어 무슨 일을 저질렀을까요? 맞아요. 악한 일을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교만이 뭐죠? 교만은 하나님 말씀보다 나의 생각이 더 중요한 게 교만이에요. 다른 게 교만이 아닙니다. 막 거들먹거리고 막 남들보다 막 무시하고 막 이래서 교만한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보다 내 생각이 더 중요하다고 느껴질 때, 그때가 위험할 때예요. 그때는 악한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말씀이 더 강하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결국 웃시야 왕은 죽을 때까지 나병에 걸려서 죽고 말아요. 그런 웃시야의 왕을 알았던 이사야가 하나님의 환상을 보게 됩니다. 무엇이냐면 높이 들린 보좌를 보게 돼요. 그곳에서 이런 모양, 두 날개는 날고 있고요. 두 날개는 눈을 가리고 있고 두 날개는 어디를 가리고 있을까요? 발을 가리고 있는 정말 신기한 하나님의 피조물 스랍을 보게 됩니다. 근데 이 스랍, 이 하나님께 이렇게 외쳐요. 거룩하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거룩하다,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네. 봐봐요. 하나님보다 높아지려고 했던 자의 최후를 알았어요. 그 사람이 나병으로 걸려 죽었던 것을 알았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던 이사야, 그는 과연 어떻게 살았을까요? 이게 지난주 마지막 질문이었어요. 이사야가 하나님의 보좌 앞에 서게 됐어요.
어마어마한 보좌 앞에 서게 됐을 때 이사야는 앞을 볼 수가 없었어요. 하나님의 너무 영광스러운 모습을 볼 수가 없었죠. 그래서 이사야의 고백이 뭐였냐면, 화로다, 나는 망하게 됐다. 그 하나님의 영광 앞에 서니 나의 죄악들이 막 밝혀 막 보여지는 거예요. 거울 앞에 서면 내 잡티도 보이고, 어두운 데 있으면 잘 안 보이던 것들이 빛이 강하면 강할수록 내게 지저분한 부분들이 보이잖아요. 그것처럼 하나님의 영광 앞에 서니, 와, 나는 진짜 입술이 부정한 자고 나는 망할 수밖에 없는 자다 라고 하는 그 순간 가운데 이 스랍이 갑자기 뭘 들고 나타나냐면, 이게 뭘까요? 떡이에요? <laughs> 에따 떡 먹어라! <laughs> 눈이 동그래졌죠? 떡이 아니라 똥? 레몬? 레몬? 레몬 아니에요. 에? 송편! 땡! 라면? 저게 무슨 라면이야? 사탕 아니에요. 사탕도 아니에요. 레몬도 아니고 사탕도 아니고 송편도 아니에요. 뭐라고요? 돌! 아, 돌도 아니에요. 뜨거운 돌도 아니에요. 차가운 돌도 아니에요. 이게 뭐냐면 <laughs> 조용히 해요, 이제. 이게 뭐냐면 숯. 여러분 고기 구워 먹을 때 뭘로 구워 먹어요? 그죠, 숯. 그 명륜 진사갈비 가면 밑에 숯 주잖아요. 알겠죠? 그 숯. 여러분 그 숯에 손 대면 어떻게 돼요? 아파요? 아, 아파. 이렇게 돼요? 뜨겁죠? 그 위에 고기 올려놓으면 어떻게 해요? 고기가 맛있죠. <laughs> 맛있죠. 아, 숯창 이렇게 탁 돼가지고 우리 한번 가요. 네. <laughs> 너들이 사요. 네. 자, <laughs> 이렇게 숯, 뜨거운 숯이에요. 뜨거운 숯을 여러분 어디에 갖다 댈까요? 맞아요. 이사 입술에 <laughs> 자, <laughs> 하나님이 하시는 거야. 숯 막 <laughs> 이렇게 막 입술에 대면 어떻게 돼요? 저는 바로 삐용삐용 경찰서 끌려가요. 네. 하나님께서 야, 너 입술이 부정하다. 야, 너 입술을 태워버리겠다. 야, 입술 지져야겠다. 고문을 주는 걸까요?
아니에요. 이 숯의 역할은 뭐냐면 망하게 되었던 그 죄악으로 가득 찼던 이사야에게 이 숯으로 그 모든 죄악들을 태워서 없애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숯이었어요. 그래서 이사야의 고백이, 이사야의 고백이 아니죠. <laughs> 하나님의 고백이 너의 악은 사라지고 너의 죄는 사해졌다. 완전히 이사야의 죄악을 없애주셨어요. 여러분, 이게 뭘까요? 이게 뭐예요? 손이에요. 손. 손. 손으로 뭐 만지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맞아요. 뼈다구. 아주 적절했어요. 뼈다구. 뼈다구와 굉장히 지저분한 것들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지저분한 것들을 만약에 음식물 쓰레기가 있다. 음식물 쓰레기 봉투가 이렇게 있다. 근데 거기 안에 손을 넣는다. 손을 넣고 향긋해 할 사람이 있어요? 좋아. 좋은 냄새야. 이러면 이상한 사람이에요. 자, 그 음식 쓰레기 손을 딱 넣으면 여러분 손이 어떻게 돼요? 손이 아파요? 아니죠. <laughs> 손이 더러워지죠. 지저분해지고. 그게 정상이에요? 이렇게 지저분해지는 게 정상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숯이 원래 깨끗해지는 거, 깨끗한 건데 이 이사야의 더러운 이사야를 만나면 원래 이 숯은 더러워지는 게 맞아요. 그런데 이 숯으로 말미암아 이사야가 깨끗하게 되었어요. 그것은 무엇을 얘기하냐면 이렇게 깨끗하게 되었단 말이에요. 이 숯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거 맞추면 진짜 대단한 거예요, 여러분. <laughs> 이 숯이 뭘 의미할까? 갑자기 확 점프해가지고 뭔 말이야? 숯이 뭔 말이야? 하나님! 그래요. 뭐 보통 대부분 답은 하나님, 예수님이요? 네. 그만. 그만. 이 숯이 뭐냐면 이 숯이 이사야를 깨끗하게 해주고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해준 게 숯이었다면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해주는 것. 그 깨끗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막 복 덩어리, 막 하나님이 막 복 주시기 위해 기다리는데 우린 더러워서 갈 수가 없는데 그곳으로 하나님께로 갈 수 있도록 해주시는 이 숯과 같은 역할을 해주시는 분이 누구냐면 바로 수검댕이 <laughs> 아저씨예요. <laughs> 이분이 누구냐면 바로 예수님이에요. 근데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을 때 무슨 일을 하셨냐면, 여러분 봐봐요. 옛날에는 어떤 이야기들이 있었냐면, 이 사람은 혈루증, 병을 앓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이 사람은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 이 사람은 뭐 같아요? 발가락이 잘생긴 사람, 죽은 사람. 옛날에는 이런 사람들을 만지면
열어놔.
더러워진다 생각했어요.
냅둬 냅둬.
더러워지고 지저분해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올 수 없다라고 했어요.
눈부셔. 그 가, 그러면. 그럼 가.
근데 이 예수님이 이 사람을 만지니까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눈부셔. 아니, 가.
깨끗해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 사람도 깨끗해지고, 심지어 이 사람 죽었던 이 사람은 내가 언제 죽었었지? <laughs> 하고 뭐가 우회요.
우와.
<laughs> 이거 봐봐요. 숯처럼 숯을 통해서 이사야가 깨끗해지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었듯이 예수님 앞에 나아가면 예수님이 우리를 이렇게 혼탁한 김성환 집사님을 만지면 김성환 집사님 어떻게 돼요? 왜 말이 없어요? <laughs> 이렇게 혼탁한 안수 집사님들을 만지면 그 마음이 어떻게 돼요? 깨끗해져요. 마음이 깨끗해지는 걸로 끝날까요? <laughs> 이사야가 어떻게 하냐면 그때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보내어 주십시오. 뭐 어디로 보내라는 거야? 봐봐요. 여러분, 우리는 이곳에 아까 <laughs> 배소영 선생님이, 네, 우리 <laughs> 죄송해요, 배소영 선생님. 배소영 선생님이 이곳에 누가 함께 하신다고 했었죠? 안수 집사님 함께하고 계세요. <laughs> 안수 집사님 함께하고 계시고 이곳에 성령 하나님 함께 하시고 예수님이 함께하고 계세요. 그럼 여러분 깨끗한 거예요? 더러운 거예요? 옆에 사람 한번 보세요. 더러워 보여요? 더러워 보여요? 네. 더러워 보여요. 안 씻고 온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머리 안 감은 사람도 있을 수 있고. 괜찮아요. 하지만 예수님으로 인해서 옆 사람은 어떻다? 깨끗하다. 거룩하다. 그걸 거룩하다고 말해요. 깨끗한 이 사람들이 어떻게 되냐면 이 사람들로부터 흘러나온 깨끗한 생수와 같은 것들이 이 세상으로 흘러 들어가면요, 예수님을 몰라서 더러워졌던, 이 더러워져서 죽을 수밖에 없던 자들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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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사야가 나를 보내소서라고 하는 건 말씀을 몰라 하나님을 몰라 죽어가는 그들에게 하나님 나를 보내주세요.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을 깨끗함으로 거룩하게 살게 보내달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있어야 할 곳은 사실 이곳이 아니에요.
<laughs> 너 먼저 나가요. 자, 저 문을 열고 빨리 훅 나가요. 여러분들이 가야 할 곳은 예수님을 몰라서 정말 혼탁해서 소망을 찾고 싶고 꿈을 찾고 싶고 자유를 찾고 싶고 생명을 찾고 싶은데 길이 어딘지 몰라 헤매이는, 정말 어두움 같은데 헤매이는 그들에게 여러분들이 빛이 되어주셔서 그곳 가운데 같이 가잖아요. 그럼 그 사람들이 헤매이던 그 사람들이 진짜 자유를 찾고 싶고 진짜 생명을 찾고 싶고 진짜 행복을 찾고 싶은 사람들에게 여러분들이 그 빛이 되어주셔서 하나님을 찾게 해주면 하나님 안에서 진짜 복을 누릴 수 있게 돼요. 여러분들은 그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가 나를 보내소서라고 하는 거 우리 한번 같이 따라해볼까요? 나를 보내소서. 했어요, 여러분. <laughs> 여러분 했단 말이에요. 이제 나를 보내주소서 이라고 고백했는데 그 고백으로 여러분들의 가정, 일터 그곳에서 빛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두 손 모아 같이 기도해 볼까요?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 더러웠던 나를 깨끗하게 해주시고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하여 주셔서 복을 누리게 하시고 생명을 누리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것으로 끝나는 것 아니라 어둠 가운데 있는 그들에게 나를 보내주소서라고 우리 같이 옆에 있는 분의 손을 좀 같이 잡고 기도해 볼까요? 하나님, 나뿐만 아니라 이 옆에 있는 내가 손잡고 있는 이 한 사람, 이 사람도, 이 형제도, 이 자매도, 이 가족도, 나의 사랑부 식구도 함께 그 사랑 전하며 그 기쁨 전하며 예수님이 나의 복이다라는 것을 전하는 우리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같이 기도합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더러웠던 나를 깨끗하게 해주시고 지저분했던 나를 깨끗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이 세상 가운데로 나아가게 하여 주심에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은혜를 누리는 나를 보내소서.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을 몰라 어둠 가운데 헤매이는 그들에게 우리가 하나님의 빛으로 거룩한 자로 살아갈 할 수 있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를 따라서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를 보내주세요. 나를 깨끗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나를 깨끗하게 해주신 그 예수님을 어둠 가운데 헤매이는 그들에게 전하고 사랑하고 기뻐할 수 있는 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자, 이제 우리 조모임을 할 텐데요.